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7일 투바투는 한강 크루즈에서 즐기는 할로윈 팬사인회를 개최하며 모아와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행사는 투바투의 데뷔 첫 정규 앨범인 꿈의 장 매직 발매 기념으로 열린 첫 번째 사인회로 서울 여의도 한강 크루즈 선상에서 남다른 스케일을 자랑하며 2시간가량 진행이 되었는데요. 특히 다가오는 할로윈을 맞이해 크루즈 전체가 할로윈 컨셉으로 꾸며져 현장을 찾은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안겼습니다. 사진 보니까 가고 싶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섯 멤버는 이에 어울리는 개성 있는 슈트와 검은 망토를 두르고 등장해 모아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행사 내내 다정한 모습으로 팬들을 맞이하며 할로윈 맞이 사탕을 선물하는 등 모아들에게 소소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저도 하나만. 또 팬들로부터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가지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정규 1집 첫 팬사인회를 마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컴백 후 첫 팬사인회를 한강 크루즈에서 하니 더 특별했다며 앞으로 팬 여러분을 더 많이 자주 만나뵙고 싶다, 남은 활동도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8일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SBS MTV, SBS Feel 예능 반반쇼에 출연했습니다. 이들은 첫 예능 출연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예능감을 선보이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이들은 끊임없이 나오는 개인기는 물론 연기력이 요구되는 상황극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연기력을 선보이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반반쇼의 핫한 코너인 심쿵해에서는 투바투가 심쿵 멘트를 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어 주어진 상황에서 어떤 멘트를 할 것인지 사전에 적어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투표 결과 상위권에 등극한 휴닝카이는 수줍은 멘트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수줍음 전략이라고 말하자 연준은 저렇게 수줍어하면 뒤로 갈수록 안 들려서 씨알도 안 먹힐 것 같다 라는 질투심 있는 발언을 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28일 한터 차트에 따르면 지난 21일 발매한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첫 번째 정규 앨범 꿈의 장 매직은 음반 발매 시작하고 지난 21일부터 27일까지 총 12만 4,252장의 판매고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 데뷔 앨범인 꿈의 장스타가 발매된 후 첫 주에 세운 기록인 7만 7천여 장보다 4만 6천여 장이 더 높은 수치인데요. 앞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이번 앨범의 컨셉 트레일러와 컨셉 포토, 뮤직비디오 등 탄탄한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완성도 높은 컨텐츠를 선보여 믿고 덕질하는 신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앞서 꿈의 장 매직은 공개 직후 미국과 러시아, 멕시코, 브라질, 인도 등 전세계 25개 국가 및 지역의 아이튠즈 탑 앨범 차트 1위에 오르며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예, 정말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앞으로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그룹이고요. 꾸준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제가 되었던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